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중소기업 경력은 쓰레기인가 거기 똑같은 영상에 달린 댓글인데요. 예, 이분 한번 댓글 읽어보겠습니다. 이분은 기계설계 16년 차시래요. 16년 되셨대요. 한번 읽어볼게요. 플랜트 기계설계 16년 차이고 중견기업에서 회사 생활 시작해서 대기업은 못 가보고 직장생활 13년 하고 사업 13년 차인지, 그러니까 직장생활 13년 하셨고 지금 이제 사업을 하신대요. 사업 13년 차시랍니다. 어우, 사업도 하시고. 일단 더 가기 전에 응원합니다. 우리 사장님 응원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대기업 못 가봤고 이제 이렇게 지금 사업 3년 차 하고 엔지니어인데 저는 쓰레기인가요? 아우, 절대 아니죠. 이렇게 질르시면 제가 미안하잖아요. 그러지 마세요. 대기업은 매니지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실제 제조 설계는 중견 중소에서 다 합니다. 우리나라에 원천 기술이 있는 대기업 있습니까? 다 제조 설계입니다. 반대로 중견 중소업체에서는 대기업 출신 안 씁니다. 네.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야 줘. 매일 이메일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매일 쓰는 건 기가 차더군요. 대기업과 중견의 업무가 다 다를 뿐, 같은 업무, 다른 분야에서 각자가 전문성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쓰레기라. 이런 영상이 많아야 제가 돈을 벌 텐데 애들이 안 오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아, 예. 일단은 응원하고요. 예, 뭐 이런 영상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중소기업 많이 가라. 예, 중소기업. 그리고 여러분 그거 있어요. 저도 제가 바라는 이상형? 앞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구조적인 그 방향은 대기업에서 사람을 많이 뽑는 게 아니라 중소기업의 수준이 좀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는 항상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막 중소기업의 수준을 끌어내려서 <laughs> 대기업의 수준을 끌어내려서 중소, 이게 아니라, 대기업은 지금보다 더 피치고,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 대기업도 한 10년 이상 좀 나태했어. 내가 보니까 요즘 안 근데 그 기조 신호가 저기 있었거든요. 조선? 예, 조선. 제가 얘기하다가 참 조선 쪽 얘기를 하는데, 좀 나태했습니다. 좀, 예, 기득권을 많이 뺏겼죠. 뺏겼죠. 이게. 근데 저는 어쨌든 우리나라 대기업은 앞으로 갈 길 멀고, 예, 대기업도 갈 길 멉니다. 할 일 많아요. 예, 열심히 앞에서 이 몸빵들이 치고 나가야지. 그리고 중소기업들도 자꾸 그 대기업에 빌붙어가지고 작은 집, 하청업체로만 가려고 하지 말고 자꾸 뭔가 브랜드화를 하고 뭔가 자기 제품 만들어서 대기업에서 당장 이거 내일부터 이거 니네 쪽으로 못 나가 이랬을 때 뭐 당장은 힘들 수 있겠죠. 당장은. 그래? 알아서 우리 딴 길로 한번 가볼게. 이렇게 좀 가야지. 그런 대기업이 많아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문 대기업들 정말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로.